양평부동산 나라입니다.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에 위치한 250평 급매 토지 매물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데요. 평당 64만원 정도 1억 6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상수도와 오수 처리가 가능한 그런 지역이라서요. 연결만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옆쪽으로 큰 개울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단차를 두고 있기 때문에 개울물이 많이 흘러도 위험하지 않아 보이고요. 산자락이 옆에 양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집들이 한 두 채, 세 채 정도밖에 없으면서 굉장히 산자락에 아늑하게 앉혀진 그런 텃밭이 되겠습니다. 유실수를 굉장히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현재 보이시는 모습처럼 깔끔하게 농사를 지으시고 계시는 텃밭 부분을 매각을 하십니다. 전체 면적에서 250평만 이렇게 매각을 하시는 거고요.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텃밭 부분을 지금 매각을 하시는 거라 굉장히 싸게 나왔습니다. 1억 6천만 원이고요. 전원주택 지으실 수 있고 농촌 체류형 쉼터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조건이고요. 텃밭에서 지금 앞쪽으로 바라보는 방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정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쪽으로 지금 유실수가 굉장히 많이 심어져 있고 가운데 부분에 지금 배추가 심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전망도 나오면서 개울이 있는 그런 250평이 아주 딱 좋은 크기고요. 1억 6천만 원에 매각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이 크시겠습니다. 버섯 재배사 지금 초록색으로 보이는 하우스도 한 동이 있고요. 마치 과수원처럼 과실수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득되는 부분이 많으실 것 같고요. 농막 하시는데 제일 필요한 상수도와 오수관로를 연결 가능하니까요. 비용 가장 적게 들이면서 250평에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하실 수 있고 나중에 주택도 건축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도로는 북여주 IC에서 한 10분 정도 걸리는 거리고요. 마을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는데 이 지역은 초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살기도 나쁘지 않은 지방도와 한 1km 정도 떨어져 있는 산자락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0평 주택 지으실 수 있는 토지고요. 1억 6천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양평부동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